비경계 무상심심임묘범 팽천만겁난조구 악업문견 덕수지원해열의 진실에 개범장기는 옴아라낭 아란다 옴마라낭 마란다 옴아라낭 아라하당. 묘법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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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무학인기품 제구.
그때 아난과 나후라는 이런 생각을 하되 우리들이 매양 스스로 생각하기를 만일 수기를 얻으면 또한 즐겁지 않겠는가 하고 곧 자리로부터 일어나서 부처님 앞에 이르러 투면으로 발에 예배하고 함께 부처님께 말씀하되, 세존이시여, 우리들도 또한 응분의 분수가 있사오리다. 오직 여래께서 계시오니 우리들의 귀하는 바입니다. 또 우리들의 이 일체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들이 보고 아는 바이며 아난은 항상 시자가 되어서 법장을 받들어 가지고 나오라는 부처님의 아들이오니 만일 부처님께서 아뇩다라 삼망삼보리의 수기를 주신다면 우리의 원은 이미 성취하였고 대중의 소망도 또한 만족하오리다. 그때 항무학의 성문제자 이천인이 다 자리로부터 일어나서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부처님 앞에 이르러 일심으로 합장하고 세존을 우러러보며 아난과 나후라의 원과 같이 하고 한쪽에 머물러서 있음이라. 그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이르시되 너는 오는 세상에서 마땅히 성불하리라. 이름이 산해해자 제통왕렬의 은공정병지 명조선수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 마땅히 육십이억의 모든 부처님을 공양하고 법장을 받들어 가진 영에 아뇩다라 삼망삼보리를 얻으리라. 이십천만억의 항하사의 모든 보살들을 교화하여 아뇩다라 삼망삼보리를 성취하게 하리라. 나라의 이름은 상림성번이요 그 국토는 청정하여 유리로 땅이 되리라. 그의 이름은 묘법만이며 그 부처님의 수명은 한량없는 천만억의 아승지겁이니라. 만일 사람이 천만억의 한량없는 아승지겁을 두고 산수로 헤아릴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리라. 정법이 정법이 세상에 머무르면 수명의 고비요 상법이 세상에 머무르면 다시 정법의 고비이니라. 아난아, 이 산해자 지통왕불은 시방의 한량없는 천만억 항하사 등의 모든 부처님 여래께서 다같이 그 공덕을 찬탄하시게 되리라.
그때 세존께서 그들의 뜻을 펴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시되 나는 지금 대중들에게 설하노라. 아난 지법자는 마땅히 모든 부처님을 공양한 후에 정각을 성취하리라. 이름은 산해자 제통왕불이시며 그 국토는 청정하고 이름이 상림성번이라. 모든 보살을 교처 교화되 그 수는 항하사와 같으며 부처님에게 큰 위덕이 있어 이름이 시방에 가득 차고 수명은 한량이 없으니 중생을 불쌍히 여기는 때문이라. 정법이 수명의 고비요 상법은 다시 이의 고비이니라. 항하사와 같은 수없는 모든 중생이 이 부처님의 법 가운데서 불도 인연을 심으리라. 그때 해중에 새로 발심한 보살 팔천인이 다 이런 생각을 하되 우리들이 오히려 모든 큰 보살과 이와 같은 수기를 얻었다 함은 듣지 못하였거늘 무슨 인연으로 모든 성문이 이와 같은 결정을 얻었는고. 그때 세존께서 모든 보살이 마음에 생각하는 바를 아시고 이르시되 모든 선남자야, 내가 아난과 공항불처세에서 같은 때 아뇩다라 삼망삼보리의 마음을 일으켰느니라. 아난은 항상 많이 듣기를 즐겨하고 나는 항상 부지런히 정진하였노라. 이런 까닭으로 나는 이미 아뇩다라 삼망삼보리를 성취하였고 아난은 나의 법을 받들어 가지며 또한 장래 모든 부처님의 정법을 받들어 가져서 모든 보살들을 교하여 성취하리니 그 본래의 원이 이와 같은 고로 이에 수기를 얻느니라. 아난이 부처님 앞에서 스스로 수기를 받으며 국토의 장망을 듣고 원이 구족해서 마음이 크게 환희하여 미중례를 얻음이라. 곧 이때 과거에 한량없는 천만억의 모든 부처님의 법장을 기억하여 생각하니 통달하여 걸림이 없으되 지금 듣는 바와 같으며 또한 본래의 원을 알았음이라. 그때 아난이 게송으로 말씀하되 세존은 심히 희유하시도다. 나로 하여금 과거 한량없는 모든 불법을 생각해 하시되 오늘 들은 것 같이 하심이라. 나는 지금 다시 의심이 없으며 불도에 편안히 머물러 사오니 방편으로 시자가 되어 모든 부처님의 법을 받들어 가지오리다. 그때 부처님께서 나홀에게 이르시되 너는 오는 세상에 마땅히 성불하니 이름은 도칠바이니라. 마땅히 십세계 미진수와 같은 모든 부처님을 공양하며 항상 모든 부처님의 장자로 되어 지금과 같으리라. 이 도칠바 불의 국토는 장과 수명의 급수가 교화하는 제자와 정법과 상법이 또한 산의 해자 제통왕여래와 같아서 다름이 없으며 또한 이 부처님의 장자로 되리라.
이와 같이 지난 후에 마땅히 아뇩다라 삼망삼매를 얻으리라. 그때 세존께서 그듭 이 뜻을 펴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태자로 있을 때 나후라는 장자가 되었고 내가 지금 불도를 이룩하니 법을 받아 법의 아들이 됨이라. 미래에 오는 세상에서 무량광의 부처님을 친견하고 다 그의 장자로 되어 일심으로 불도를 구하리라. 나후라의 미명은 오직 나만이 아느니라. 현재 나의 장자로 되어 모든 중생에게 보이나니 한량없는 억천만의 공덕은 가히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부처님 법에 편안히 머물러서 무상도를 구함이라. 그때 세존께서 배우는 사람과 다 배운 사람들 이천인을 보시니 그 뜻이 부드럽고 고요해서 청정하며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봅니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항무학의 이천인을 보느냐? 네, 이미 보나이, 보았나이다. 아난아, 이 모든 사람들은 마땅히 오십 세계 미진수의 모든 부처님 여래를 공양하고 공경 존중하며 법장을 받들어 가진 후 같은 때에 시방국토에서 각각 성불하리라. 다같이 한 이름으로서 이름이 보상여래 응공 정병지 명륜조 선수 성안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 수명은 일급이요 국토의 장과 성문보살과 정법 상법이 다 모두 같으리라. 그때 세존께서 그들의 뜻을 펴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시되 이 이천의 성문이 지금 내 앞에 머물러 있음을 모두 다 수기하리니 오는 세상에서 마땅히 성불하리라. 공양할 모든 부처님은 위에서 설한 미진수와 같을지니 그 법장을 받들어 가진 후 마땅히 정각을 이룩하리라. 각각 시방국토에서 같은 이름이며 같은 때에 도량에 앉아 무상예를 증득하리라. 다 이름을 보상이라 하며 국토와 제자와 정법 상법이 다 같아서 다름이 없으리라. 다 모든 신통력으로서 시방의 중생을 제도하여 이름이 널리 알려지고 점차로 열반에 들리라. 그때 항무학 이천인이 부처님께서 수기주심을 듣고 환희하여 기뻐 뛰며 게송으로 말씀하되 세존은 지혜의 밝은 등불이시라. 우리는 수기주시는 음성을 듣고 마음의 기쁨만이 가득 차서 감로수를 퍼부은 것과 같나이다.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예, 수학무학 인기품 제구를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맨 뒤쪽에 이 게송이 엄청 유명한 게송입니다. 세존 해등명이시라 아문수기엄하고 심한이 충만하여 여감록경관이니다.
유명한 게송입니다. 부처님 받들어 가지고 부처님께 감사를 올리는 나의 마음가짐을 생생히 어, 넓힌다. 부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 보았다요. 보았다 한다요. 많은 사람들 보았는가 하니까 보았다요. 내용이 훌륭한 사람이라고 본다는 의미를 이심전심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수학무아인 기품이라는 것은 어, 학을 배운다. 배움이 다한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수학무아인 기품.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그래서 수다원은 초입에 들어오는 경계이기 때문에 배우는 이거. 아라한은 배움을 다한 분이다. 소승으로서는 최고의 배움이다. 이어서 아난과 나오라 이런 생각을 했다. 어떤 생각을 했나? 우리들이 매양 스스로 생각하기를 만일 수기를 얻으면 또한 즐겁지 않겠는가 하고 꽃자리에 일어나서 부처님께 두면을 발휘했다. 그래서 여기서 배우는 이와 다 배운 이, 그리고 아난과 나오라의 어, 수자, 수많은 제자들 수기를 받는 희망을 한다. 수기를 받는 것을 희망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난과 나오라의 소원이 다른 게 아니고 수기를 받기를 바란다. 앞서 여러 곳에서 수기를 주고 했지만 또 여기서도 수학과 인기품에서도 아난과 나오라의 또 수기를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나오라가 또 뒤에 사리불의 스승이 되고, 그래서 산해제 대통왕의 그 아난존자의 수기가 산해제 대통왕열이에요. 그래서 에, 수기를 받는 것은 미래세에 이제 어떠한 일이더라도 부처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밑에 보면은 나라의 이름은 상림성본이요 그 국토는 청정한 유류 땅이 되리라. 그의 이름은 묘법연만이며 그 부처님의 수명은 한량없다 이러죠. 이어서 상림성본이라는 것은 어, 인도에서 육십여 개 그 교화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걸 갖다가 법거랑이라, 법거랑. 법거랑이라는데 법에 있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고 통달하는가 싶어서 에, 한번 저울질 해본다는 그런 뜻으로서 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어, 법거랑을 해서 성취하게 되면은 이 스님이 가는 데마다 그 깃발을 집 앞에다 꼽아놓는데요. 깃발을. 깃발을 꽂아놔면은 어느 누가 지나가더라도 어, 합장의 예배를 올린다. 왜 그러냐면은 그만큼 많이 이제 어, 수행이 돼가지고 존경받을 만한 위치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상림성불은 깃발이다. 깃발. 집 앞에 깃발을 꼽아놔면은 그 스님이 들어간 어, 교화로 하러 들어간 그 집에 앞에서 깃발을 꽂아놔면은 믿음으로서 어, 존중을 받는다. 그리고 이어서 수학무학 인기품 제구에서 부처님과 아난과의 관계를 밝히신 내용이 공왕불처세에서 이미 있었다. 여기서 공왕불이라는 것은 어, 허공에 가득한 부처님이 계시지만 그 중에서 제일의 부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절에 석가모니 부처님과 아난존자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아난은 항상 많이 듣기를 즐거워하고 나는 항상 부지런히 정진하였노라. 그러면 여기서 아난도, 아난존자도 많이 들었고 부처님도 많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중에서 무엇을 정진했나 하면은 불도를 정진했다. 그러니까 아난은 한 가지만 듣고 그 다음에 부처님은 전생 수행 시절에 많은 법문을 듣고 또 그어서 멈추지 않고 정진을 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쪽만 닦는 것이 아니라 양변에 모두 동시에 닦아 나간다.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은 복개쌍수라. 쌍차상조를 이루고 두 가지를 함께 나간다는 것은 공덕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지혜가 밝아지는 거죠. 그래서 어, 아난조자는 산해자 지통왕이고 그 다음에 그 나후라의 어, 나후라의 법명이, 불명이 뭐냐 하면은 음, 도칠보아열이라. 도칠보아열. 그래서 어, 태어날 때마다 이게 그 나후라는 부처님의 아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에, 과거 어, 일월 등명부 시절에는 팔왕자가 어, 갖춰졌는데 뒤에는 에, 나후라 아들 외동이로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팔왕자에 있을 때에 다시 하나로 모아진다는 뜻입니다. 이 나후라 한 명을 낳은 것은. 그렇기 때문에 일성법이 파자돼서 삼성법으로 퍼지고 삼성법에서 가르침을 듣고 하나로 끌어들인다. 특히 일성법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세존께서 이제 나후라의 미령은 세존만이 아신다. 그래서 모든 것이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도록 할 정도로 그렇게 조용조용히 보살행을 하는 것도 참 좋은 어, 행법이다. 그 다음에 사백구십사 쪽에 보면은 그때 세존께서 배우는 사람과 다 배운 사람 이천인을 보시니 그 뜻이 부드럽고 고야서 청정하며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봅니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항무학의 이천인을 보느냐? 그러니까 예, 이미 보았나이다. 아난아, 이 모든 사람 마땅히 오십 세계 미중세의 모든 부처님의 열애를 공양하고 공경 존경하며 법장을 받들어 가진 후에 같은 때 시방국대에서 각각 성불한다. 그래서 다 같이 한 이름으로서 배우는 사람과 다 배운 사람 이천인이 한 이름으로 보상의 여래라는 것을 불명을 받게 된다. 그래서 수명도 그렇고 국도자왕도 그렇고 이것을 다 이렇게 하는데 이천인이 같은 이름으로 보상의 여래라 했어요. 그래서 뒤에 보면은 세존은 지혜의 밝은 등불이시니라. 우리는 숙의 주시는 음성을 듣고 마음의 기쁨만이 가득 차서 감로수를 퍼부은 것과 같나이다.
이 감로수를 달콤하고 따뜻하고 맛있고 또 먹으면은 병이 없어지고 오래 살 수 있고 이러한 천상의 물이다. 천상락의 물인데 그와 같은 좋은 어, 물을 마시면은 이 사바세계 사람들이 마음의 병과 몸의 병을 나설 수 있다는 것을 에, 감로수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게송이 세존 해덕명이며 아문숙이 오며하고 심안이 충만하여 여 감로경과 같아요. 그게 뭐든지 마음의 기쁨이 가득 차면은 하는 일이 재밌고 활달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을 기쁘게 하는 거. 기쁘게 하려고 하면은 바라밀 실천을 잘하면은 내 마음속에서 환희심이 나서 지친 줄 모르고 열심히 하고 기쁨으로 충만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수학무학 인기품에서 이렇게 또 수기를 받고, 이제는 다음 품에서는 법사품 제십이 나와요. 그래서 법사로서 해야 될 일과 내용을 이렇게 자 나옵니다. 그래서 법사가 된다는 것은 법의 스승이 된다는 기 때문에 인천의 스승이 된다. 천인사 불세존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공덕을 많이 지어나가는 방향으로 해야 됩니다. 오늘은 수학무학 인기품 제구를 간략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묘법연화경.